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자폐와 미토콘드리아, 즉 에너지 대사의 관계에 대해 직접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자폐를 뇌 연결 문제, 유전자 문제로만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아주 근본적인 에너지 시스템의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버드 아리조나 대학 연구팀이 진행한 이천이십사 년 Neurobiology of Disease의 최신 논문이죠. 자폐 아동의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상 바이오마커 분석을 중심으로 아이의 뇌 속에서 벌어지는 에너지 대사 이야기를 풀어드릴게요. 미토콘드리아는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세포들의 에너지 발전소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사용하는 에너지 에이티피를 만드는 곳이에요. 특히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우리 몸 전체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을 해요. 즉 뇌 발달이 한창인 아이들에게 미토콘드리아는 전력을 계속해서 공급해주는 엔진인 셈인 거죠. 그런데 이 엔진의 효율이 떨어지면 뇌는 정보를 처리하거나 감정 조절을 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충분하게 확보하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언어, 사회성, 감정 조절, 운동 조절 등 모든 신경 발달 과정이 영향을 받게 돼요. 이 논문은 지난 이십 년간 발표된 팔십여 편 이상의 연구 데이터를 종합한 체계적 메타 분석입니다. 그 결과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스-, 기능 이상을 나타내는 지표가 확인이 되었어요. 특히 다음과 같은 대사 물질이 일관되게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젖산, 피루브산, 아실카르니틴, 그리고 이제 크레, 크레아틴 키나제. 이 물질들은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만들 때 나오는 부산물로서 수치가 높게 나타났다는 건 연료는 태우고 있는데 완전히 연소가 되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뇌와 세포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연구에서 이제 미토콘드리아 기능 이상이 있는 자폐 아동들은 다음과 같은 임상적 특징을 보였다고 해요. 이제 언어 발달과 사회성에 뚜렷한 지연이 있었고요. 그리고 반복 행동, 강박적인 패턴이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손가락 틱 같은 거나 아니면 이제 몸을 흔드는 등의 이제 좀 특이하고 비이상적인 움직임들이 보였고요. 그리고 쉽게 피로해졌고, 그다음에 위쪽에 이제 위장 쪽에 문제가 있거나 변비가 있거나 복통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발달 회귀, 이전에 하던 말을 잊어버리거나, 잊어버리거나 그다음에 행동이 퇴행하는 현상이 보였다고 해요. 특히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런 퇴행이 종종 이제 감염이나 뭐 스트레스 이후에 갑자기 발생했다는 겁니다. 즉 외부 자극이 들어왔을 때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해서 뇌가, 뇌 기능이 일시적으로 꺼지는 현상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미토콘드리아 이상은 왜 생길까요? 논문에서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요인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이에요. 이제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는 이제 엄마, 엄마에게서 유전이 되고요. 일부 가족력에서는 이제 세포 에너지 효소, 효소의 결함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임신 중 산모의 대사 상태입니다. 산모가 이제 뭐 혈당 불균형이 있거나 만성 염증이 있거나 아니면 산화 스트레스가 높다거나 혹은 영양소 결핍이 있거나 하는 등은 태아의 미토콘드리아 발달에 그때부터 어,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세 번째는 이제 환경적 요인입니다. 뭐 중금속이나 농약, 또 특정 약물 등 환경 독소 노출도 미토콘드리아 효소의 기능을 억제할 수 있어요. 즉 아이의 미토콘드리아 건강은 유전뿐 아니라 태아기 그리고 이제 그 후에 환경 요인이 함께 작용하는 복합적인 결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진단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이런 이제 바이오마커들, 이제 뭐 젖산이나 피루브산의 농도, 뭐 카르니틴, 아실 카르니틴 프로파일, 그리고 크레아틴 키나제, 유기산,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나 이제 뭐 유전자 이제 SNPs 패널 같은 거는 이제 혈액이나 소변 검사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검사 수치만으로는 자폐의 원인이라고 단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임상의 증상이나 가족력 그리고 전문가의 판단이 함께 고려가 돼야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부 아이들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보조하는 영양치료를 통해서 주의력, 언어, 그리고 수면, 피로도가 개선이 되었다고 해요. 어, 대표적인 이제 예가 카르니틴이죠. 카르니틴은 이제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필수 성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코엔자임, CoQ10 혹은 이제 피큐큐. 이 물, 이 영양소는 이제 전자 전달계의 핵심 보조 인자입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up 시켜주죠. 그리고 이제 항산화 영양소, 뭐 비타민 B군이나 뭐 바이오틴, 마그네슘, 알파 리포산, 뭐 글루타치온 이런 것들은 이제 또 항산화에 좋은 영향을 줘서 또 염증을 낮춰줌으로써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보충제들은 이제 치료제가 아니라 이제 기능 지원에 초점을 맞춘 보조요법이에요. 근본적으로 더 중요한 건 이제 아이가 먹는 균형 잡힌 영양 식단, 그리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 운동이죠. 그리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미토콘드리아의 핵심이에요. 임신, 임신 중 이제 엄마라면 뭐 당 조절, 염증 완화, 독소 회피 같은 산전 관리도 태아의 뇌 에너지 시스템을 지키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자주 하시는 세 가지 질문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미토콘드리아 이상이 자폐의 원인인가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답을 드리면 일부 아이들에게서는 중요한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폐의 원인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너무 많아요. 유전적인 것도 당연히 문제가 되고요. 면역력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뭐 대사의 흐름이나 뭐 환경 독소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꼭 미토콘드리 이상이 있다고 이게 자폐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보통 미토콘드리아의 이상은 이런 요인들로 인해서 생겨나는 이제 이 차적인 상태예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치료하면 완치가 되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자폐는 아직까지는 완치의 개념이 없습니다. 자, 완치라기보다는 이제 기능 회복을 할 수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너지 대사가 개선이 되면 뇌의 기능이 효율적으로 작동을 하면서 이제 언어적인 부분, 사회적인 부분, 감정 조절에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검사 결과가 높으면 반드시 문제가 있는 건가요? 또 이것도 그렇다고 볼 수는 없어요. 수치는 이제 이 context 안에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제 아이의 증상이나 뭐 식습관, 그리고 다른 감염 상태, 가족력 이런 것들이 함께 고려가 돼야 정확한 어, 진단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메타 분석은 현재까지의 가장 종합적인 근거를 제공을 하지만 아직 인과관계를 완전히 증명한 것은 아니에요. 즉 미토콘드리아 이상이 자폐를 일으키는 것인지 아니면 자폐로 인해 이 차적으로 생긴 문제인지 아직은 논란이 많습니다. 명확하지도 않고요. 하지만 확실한 거는 자폐 아동의 상당수가 에너지 대사 불균형을 보인다는 점이에요. 이것은 앞으로 이제 치료 방향에 큰 단서를 제공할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어머님들이 아이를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방법 또한 계속해서 제공이 될 거라는 어, 단서입니다. 결국 아이의 뇌 발달은 근본적으로 봤을 때는 에너지 문제가 맞아요. 뇌가 쓸 수 있는 연료가 충분해야 학습도 감정도 사회성도 자라나는 거예요. 오늘 얘기한 이 미토콘드리아 얘기는 의학적인 진단이 아니라 아이의 몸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한 또 하나의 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 뭐 스트레스, 운동, 그리고 필요시 전문가와의 상담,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의 뇌 에너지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첫 걸음입니다. 아이의 행동 뒤에 숨은 이유를 이해하려는 이제 부모님들의 노력이 곧 아이의 회복을 이끄는 가장 큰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아이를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또 도와줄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